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300m 앞 서울역 서부에서 공덕오거리 방면 유턴입니다. 이어서 190m 앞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유턴입니다. 이어서 190m 앞 우회전입니다. 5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오이.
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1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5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500m 앞 공덕 오거리에서 마포대교 방면 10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500m 앞 마포대교 북단에서 한남대교, 성산대교 방면 오른쪽 강변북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이어서 260m 앞 왼쪽 도로입니다. 초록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8.7km 앞 분기점까지 직진입니다. 500m 앞에 시속 80km 구간 단속 시작 지점입니다. 현재 주행도로는 강변북로입니다. 1km 앞에 시속 80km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 500m 앞에 시속 80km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
하면 한다고 말을 해야지.
계단리엔 계단 완료하였습니다.
2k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440m 앞 오른쪽 서울 문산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서울 문산고속도로 진입입니다. 1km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440m 앞 오른쪽 서울 문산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440m 앞 오른쪽 서울 문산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서울 문산고속도로 진입입니다. 현재 주행도로는 서울 문산고속도로입니다.
1km 앞 고양 휴게소입니다. 급속 전기차 충전소가 있습니다. 마지막 휴게소입니다. 이어서 190m 앞 고양 톨게이트입니다. 잠시 후 고양 휴게소입니다. 이어서 190m 앞 고양 톨게이트입니다. 12.2km 앞 북고양 IC까지 직진입니다.
2km 앞 북고양 IC에서 운정, 설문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1km 앞 북고양 IC에서 운정, 설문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잠시 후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160m 앞 북고양 설문 톨게이트입니다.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1km 앞 대원 사거리에서 대원리, 대원초교 방면 우회전입니다. 500m 앞 대원 사거리에서 대원리, 대원초교 방면 우회전입니다. 1km 앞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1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500m 앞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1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300m 앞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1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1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100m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300m 앞 서울역 서부에서 공덕오거리 방면 유턴입니다. 이어서 190m 앞 우회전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